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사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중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주님의 존귀한 자로 서 가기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야 함에도 탄식하고 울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성공하고 찬란한 영광의 금자탑을 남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이 실패자로 끝내버립니다. 부부간에 서로 이해하고 화목하게 살아야 할 수많은 사람들이 사소한 일에 분내고 가정을 감옥처럼 폐쇄하고 대화를 끊어버리고 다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자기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 채 항상 질투심과 갈등 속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다 낮은 자존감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른 자아상을 갖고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낮은 자존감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러면 낮은 자존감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낮은 자존감은 우리 속에 있는 잠재력을 마비시킵니다. 또 내게 있는 무한한 가능성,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을 잠식시켜 버립니다. 둘째, 낮은 자존감은 우리의 꿈을 파괴시킵니다. 희망을 꺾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담력을 상실하게 하고 미래에 대한 비전을 상실하게 하여 자기 자신을 쓸모없는 나약한 존재, 패배자로 낙인 찍어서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어 갑니다. 셋째, 낮은 자존감은 대인관계를 해칩니다. 자기 얼굴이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 앞에 나타나는 것을 꺼려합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말도 잘 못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를 열등하게 인정하고 가치 없는 자로 여기는 사람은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가치 없는 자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에는 나도 모르게 끊임없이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넷째, 낮은 자존감은 자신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큰 방해가 됩니다. 많은 성도가 각각의 훌륭한 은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못한다 하고 스스로 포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은 주일학교에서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하고 포기합니다. 못해요 라는 말이 입에 늘 붙어 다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하보다 귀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자신을 진정으로 존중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낮은 자존감으로 스스로를 포기하기보다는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나 자신을 진정으로 존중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